HP Smart를 사용하여 문서 또는 사진을 가져오는 방법. HP Smart 앱을 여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HP Smart 계정이 없는 경우 123.hp.com으로 이동해서 화면의 지시에 따라 앱을 다운로드하여 설치합니다. HP Smart 홈 화면에서 스캔 타일을 선택합니다. 스캔을 처음으로 선택하는 경우 시작하기 창이 나타납니다. 시작하기를 선택하여 스캔 창으로 이동합니다. 다음으로 가져오기를 선택하고 컴퓨터에서 문서 또는 사진을 찾습니다. 문서 또는 사진을 편집하려면 테두리 조정창을 사용합니다. 파란색 점 중 하나를 선택하여 테두리를 수동으로 조정한 다음 적용을 선택합니다. 미리 보기 창이 표시됩니다. 가져오기에 다른 페이지를 추가하거나 여러 페이지 가져오기를 재정렬하거나 파일 이름 또는 형식을 변경하거나 가져오기를 편집할 수 있습니다. 편집 또는 추가 작업을 마치면 완료를 선택합니다. 창 오른쪽 하단에 인쇄를 포함한 다양한 옵션이 있습니다. 저장, 공유, 스마트 작업, 팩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장을 선택하여 컴퓨터의 폴더에 스캔을 저장합니다. 공유를 선택하여 이메일로 가져오거나 소셜미디어 또는 클라우드 저장 장치 계정에 업로드하세요. 가져오기를 저장하거나 공유한 후 확인을 선택합니다. 유튜브에서 재생 목록 탭을 클릭하여 다른 언어로 된 HP 비디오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공식 HP 지원 비디오를 찾으려면 HP 채널을 검색하십시오.